아, 보일러끼리 유체 교환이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일단 넣어보면 알겠다. 넣어보면은, 야, 공에 개 떨어졌는데 이십칠 점 육구이삼? 몇 배야? 일단 물 달아보죠. 어? 안 나오는데? 아, 증기기관을 요래 지어야 되네. <laughs> 요렇게 지어야 되네, 증기기관을. 아, 요래 돼버리네. 맞네. 에헤. 아, 그리고 이게 끓는 물이 아니라 증기라는 아이템으로 그냥 바꿔버렸다. 하, 씨발, 이러면 좀 어떻게 설계를 바꿔야 되네요. 내가 기존에 쓰고 있는 설계를 바꿔야 되네. 기존에 쓰고 있는 설계를 바꿔라. 그러면 어, 잠깐만, 이렇게는 안 되니까 요렇게 했으면 요래 요래 지어야겠네. 요래 요래 짓고, 아, 씻어봐라. 한 칸 더 띄워야지. 그래야 투입기가 들어가네. 아, 설계를 바꿔버렸네. 이런 식으로 해서 긴팔 투입기가, 아씨, 어디 들어가잖아. 이러면 긴팔 투입기도 안 들어가잖아. 뭔가 예쁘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 얘가 여기서 짚고 여기로 건네주면은, 아, 설계가 바뀌었네. 이거는 좀 난수다. 이거를 지하 연결 파이프로 계속 가면 이게 효율이 떨어져요. 철 효율이 떨어집니다. 비싸요, 이 자원이. 물론 뭐 후반대야 뭐 상관이 없지만 그냥 이렇게 해버릴까? 이렇게 짓고, 아니다, 이렇게 짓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쭉쭉쭉 가버릴까? 너무 병신같이 생겼는데 그러면. 음, 일단 이쪽으로 물이 들어가는 건 맞아? 아닌가? 에? 띠용?
아, 이게 물로 들어가네? 뭐야? 그럼 내 설계를 어찌 해줘야 돼? 이게 회전이 되나? 되는데 물이 이렇게, 아, 이렇게도 되네 또. 설계를 어찌 해야 예쁘다고 소문이 날까? 그냥 내가 쓰던 방식대로 이렇게 해버리면 전기가 밑으로 가버린단 말이야. 보면 이런 식으로 전기가 밑으로 가버리죠. 전기가 밑으로 가버립니다. 그럼 네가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아, 뭔가 예쁘게 짓는 방법이 없을까? 병렬로 짓는 게 아니라 직렬로 예쁘게 지어야 돼. 어허, 생각을 잘 해봅시다. 이렇게 지었어. 전기 위로 올라가. 전기기관이 여기 있지. 그러면 네가 이런 식으로 계속 갈 수는 있겠지가 않네. 이게 자동화 되려면 이 모습이 돼야 돼. 그리고 내가 편하려도 이 모습이 돼야 되고, 보일러 한 개에 전기기관 두 대밖에 안 돼. 물을 계속 연결시켜 주려면 이 방법이 낫지. 아니다. 전기를 보내준 게 낫지, 물을 보내주는 것보다. 물은 어차피 저게 되니까. 자, 이 모습이다. 이 모습이라 했을 때 이러면 긴팔 투입기가 들어가면은 요거를 집어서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해서 이 모습이 되네. 아, 별로 안 예쁜데. 여러분, 건물은 예뻐야 돼요. 이 뭐야, 좌우대칭 아니잖아. 아, 잠깐만, 좀 많다? 좀 많으신데요? 아저씨 좀 많네요. 좀 많이 많으시네. 하하, 참. 좀 많이 많으시네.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버릴까? 아, 그럼 전신주 안 들어간다, 야. 두 개, 한 개 하고 한 개 띄우고 한 개 하고 한 개 띄우고. 설계를 바꾸자. 이 방법은 좀 아닌 것 같아. 어찌 해야 잘했다 소문이 나지. 잘했다고 소문나야 됩니다. 전 유튜버기 때문에 소문나야 돼요. 어떻게 해야 잘했다 소문이 나지. 근데 보일러가 지금 바뀌었기 때문에 설계 자체를 좀 새롭게 짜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럴 때가 머리가 좀 아파요. 제가 Factorio 처음 할 때 가장 힘들었던 게 바로 이겁니다. 레이 처음에 설계도를 머릿속에 그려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초반에는. 음, 이렇게 해봅시다 한번. 이렇게 짓고, 아, 씨, 아, 이상하네. 잠깐만. 물이 이렇게 들어와. 물이 들어, 아, 이렇게 넣으면 안 되지. 스팀으로 넣어야 되지. 이렇게 넣어. 하이, 씨발. 너무 짧은데. 내가 원하는 느낌이 아닌데. 여기 투입기 들어가잖아. 투입기 들어가죠? 이게 지들이 원하는 설계인 것 같은데, 딱 생긴 게 투입기 여기에서 열로 석탄 집어넣고 이렇게 이렇게 계속 보내줄 수가 있잖아. 얘는 발전이 되고. 근데 얘들이 원하는 설계가 이거더라도 바꿔야 됩니다. 너무 작잖아. 뭐야 이게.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이게 맞다면, 이게 맞다면 일단 전신주도 지어놓고 생각을 해봐야겠다. 이게 맞다면 물을 좀 더 편하게 넣어야 돼. 이거는 맞아. 지들이 원하는 설계는 이건 같아. 근데 이걸 하나하나 하나 하는 거는 미친 짓인가. 이거는 너무 불편해. 일단 기초적인 제, 지네들이 원하는 설계는 이거겠지. 딱 생긴 게 그래. 딱 이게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 근데 난 이 방식을 따르지 않겠습니다. 너무 작아요. 짓기 귀찮아. 적어도 한 열 개를 탁탁탁 들어가야지.
아니, 물은 지금 해안 펌프를 안 달아줘서 그래요. 지금 물이 지금 안 들어오는 건 해안 펌프를 내가 안 달아줘서 그래. 여기쯤? 자, 일단 물을 넣어줘야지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겠다. 자, 보일러가 지금 이게 이렇습니다. 열로 물이 들어가면 열로 물이 나갈 수가 있고, 그 대, 대, 대신 여기에 스팀으로 나가요. 혹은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열로 물이 들어가고, 어? 띠용? 안 들어간다. 씨발. 물이 이렇게만 들어가네. 아하, 나 쉣. 물이 이렇게만 들어가네. 아, 아까 그건 뭐냐. 이렇게 하면은 투입기가 안 들어가. 한 칸 띄어서 긴팔 투입기를 이용해야 되네. 이러면 긴팔 투입기 이용하면은 잡히지. 근데 내가 원하는 게 뭐냐면 아트. 아트가 필요해. 아, 우선은 시범적 운용을 해봅시다. 일단 제가 처음 말한 대로 일 대 이십 대 사십을 해보고, 아이고, 잠깐만, 하나 둘 셋. 아씨, 어둡잖아. 이게 극혐입니다. 밤이. 초반에 좀 라이트가 밝았으면 좋겠다. 나는 좀 기네요. 이게 반으로 줄입시다. 일 대 이십 대 사십은 좀 에바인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대죠. 그럼 발 보일러가 스물 대. 어, 아, 나무도 진짜. 오케이. 아, 그래도 길다. 지금 구리 다 묻어버리죠. 구리에 욕심내지 말자. 석탄은 묻었나? 음, 구리는 이거 버리자. 왜냐면 구리 많아 지금. 십사 엠, 이 점 사 엠. 여기 뭐야, 십육 엠. 아, 이게 제일 큰 거네. 오 점 오 엠. 아, 십사 엠. 십사 엠. 이건 만, 십만, 십사만 개 아니야 이거? 십사 엠이면? 내가 기억하기로 십사만 개로 알고 있는데.
일단 일 차 설계는 이렇게 합시다. 아, 잠깐만, 이게 아니네. 아, 잘못 설치했네. 아, 좀 짜증나는데 이거. 기관에 스팀이 들어가야 돼요. 그럼 이런 식으로. 아, 시댕. 뭔가 그림이 자꾸 안 나가네. 그림 나가네 자꾸. 아이, 사람 짱나게 하네. 일단 한 개를 날리고 이런 식으로 설계가 돼야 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뭐야? 일, 이, 삼, 사, 오, 칠, 팔, 구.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요. 됐다. 그래서 석탄을 넣으면, 넣으면 가동이 되죠. 네, 전기 들어가고 있죠. 와, 임마. 아, 이거 그걸로 바뀌었구나. 유오키 모드 보면은 라인스베, 아, 라인스베르그란다. 그 뭐지? 무슨 역학 구동체인가? 그거 있거든요. 그것처럼 바뀌었네. 우선 지금 급한 게 연구소, 그 다음에 레이더 짓고. 아, 그렇게 바뀌었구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에 지금 발전되는 게 없어서 안 보이네. 아, 뭔가 아름답지 않은데. 그럼 다음 건 어찌 설계해야 되지? 이렇게 지어야 되나? 이렇게 짓고, 그 다음에 전기기관을 이래 짓고. 아, 됐네, 됐네. 이거네. 아, 이거네. 이거네. 찾았다, 찾았다. 이거다. 이거다. 됐다, 됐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그래서 여기에 석탄 이렇게 지나가고, 나중에 또 부족해지는 거 또 한 칸 띄워서 석탄을 버스, 석탄 버스를 이렇게 내려서 또 양성하고. 됐다, 됐다, 됐다. 이거다, 이거다. 됐다, 됐다. 됐다. 맞죠? 됐죠? 예, 됐네, 됐네. 제가 요래 하고, 잠깐 몇 칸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상관없다. 그래서 네가 이렇게 짚고. 됐네, 됐네. 전신주 됐네, 됐네, 됐네.
완벽합니다. 이러면. 아, 됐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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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일단은 됐습니다. 해결 받고 레이더를 일단 가동을 시켜보도록 하죠. 내가 원한 디자인이 이겁니다. 근데 왜 발전 안 하냐? 아, 저까지 전신줄 달아줘야 되지 참. 잠시만요. 핸드폰 충전 좀 하고.